진정한 부를 가져다주는 5가지 인생 교훈. 아빠가 가르쳐준 것. 최근 세계적으로 성공한 한 남성과 대화했습니다. 그는 재정적으로는 부유했지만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 자유, 삶에 대한 열정, 사랑, 훌륭한 인간관계, 평화와 진정한 기쁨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배운 5가지 값진 교훈이 모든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1. 열심히 일하되 돈을 우선시하지 마라. 돈이 당신을 부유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열정, 목적, 사랑이 진정한 부를 만들어줍니다. 돈이 많아도 당신이 하는 일을 싫어하고 삶에 대한 열정이 없으며 특별한 관계가 없다면 진정한 부를 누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돈은 그 자체로 의미를 주지 않으며 열정과 목적을 가지고 일할 때 그에 따라 돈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2. 보답을 기대하지 말고 주어라. 사람들은 보통 대가를 바라며 줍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눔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무조건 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부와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으며 그 결과로서 더 많은 사랑과 시간, 돈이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3. 현재를 살아라. 현재에 집중하고 상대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진심으로 느끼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그 사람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그 사람도 당신의 진심을 느낄 것입니다. 진정한 존재감과 관심을 통해 깊은 관계와 강한 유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4. 정직하게 살아라. 자신과 타인에게 정직하게 행동하고 올바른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들을 해치며 성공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올바른 일을 하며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정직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5. 미소 짓고 웃으며 인생을 너무 심각하게 여기지 마라. 인생을 즐기고 웃고 놀며 매 순간을 즐기세요. 부정적인 감정이나 원망에 얽매이지 말고 기쁨으로 돌아가세요. 인생의 의미는 기쁨을 채우는 것이며 기쁨을 먼저 찾으면 자연스럽게 더 많은 행복이 따라올 것입니다.